새끼도 쬐깨난 것도 잡혔구만. 살려주지. 이거 봐, 비닐 쳐줄게.
하나. 완전히 살이 조그만. 해, 해로 먹으면 맛있겠네. 아니, 일 킬로그램짜리네.
돌돔이 어딨어?
어.
아, 이거 쬐깨난 거. 아이고, 아이고.
비닐 칠려면 부산가.
줘봐, 내가 쳐줄게. 양반이야, 양반. 좀 큰 놈 잡히지, 그자. 맛있었을 텐데.
탕 끓여 먹을라.
응?
노래미 탕 끓여 먹어?
아니.
왜?
이제 안 먹어. 어떻게 먹었어?
그래?
노래미 맛없지, 형님도.
응.
응?
왜 노래미가 나는 괜찮던데.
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어.
그럼 형님 구워 드실래?
탕이 맛있지.
응.
가. 이렇게 갖고 이거 말려, 말려야 되겠다.
응. 아, 또 완전. 동영상도 하나도 안 올리면서 그러면 찍기만 하면 뭐해.
내가 하는 소리야, 그거요.
<laughs>
<laughs>
아니, 뭐가 유튜브에 올라와야 되는데 유튜브 올리진 안 하고 맨날 찍어다 치기만 하고. 내가 봤을 때 올라와도 지금 내 카트는 올라와야 되는데. 아이고.
이걸 뿌릴 때는 항상 나시 뿌려야 되는 거야.
나시 뿌린다는 건 넉넉하게 뿌린다고요?
응. 다시.
왜?
아니, 그래야 간이 되고, 이제 털, 저 위에 올라와서 소금 간 되고 남은 놈은 이제 고기하고 이탈 되니까. 이렇게 하나.
이거 지저분하고 왜 여기다 뿌려놨어 이걸? 어?
얼음되라고.
맛없다 이거.
아. 이렇게 놔버리고.
내가 그냥 방구 꼈어?
응.
다 됐구나.
응.